안녕하세요. 다리와 별이의 만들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할로윈 이벤트로 얼초 할로윈 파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게 새로 나온 건가 봐요. 광고 아니에요. 우선은 따뜻한 물 필요하네요. 우선 따뜻한 물부터 가져올게요. 따뜻한 물을 갖고 왔어요. 이제 이거를 열어볼게요. 트레이, 막대, 초콜릿 튜브 여러 개 있네요. 우선은 이것들은 녹여야 된다고 하네요. 녹여줄게요. 여기에 물을 가져왔어요. 오! 우선은 해볼게요. 그러면은 어떤 거부터 해볼까요? 귀신부터 해볼게요. 우선 그럼 귀신부터 할게요. 우선 이 막대를 빼야 될 것 같아요. 쭉. 막대는 우선 옆에 두고 흰색으로 해볼게요. 이제 해줄게요. 아, 뜨거워. <laughs> 우선은 살짝 깔아줘야 될 것 같아요. 깔아줬으니 이걸 넣고 어느 정도 부어준 다음에 초코를 따줄게요. 색깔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골고루 골고루 부어줄게요. 넘치겠어요.
겨우 안 넘치고 됐어요. 그럼 이번에는 요 꼬불꼬불 막대사탕 해볼게요. 쇽 넣고 이번엔 주황색 뜯어볼게요. 주황색은 진짜 주황색이 나올까요? 진짜 주황색이 나와요. 아직 덜 녹았는지 잘 안 짜져요. 이 막대사탕은 쓰는 양이 어마어마한가 봐요. 벌써 이 하나를 다 썼어요. 그럼 얘는 골고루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얘는 우선은 이 정도로 해줄게요. 그 다음 여기 있는 드라큘라를 해볼게요. 근데 드라큘라 하면은 예쁘게 잘 될지를 모르겠어요. 머리를 먼저 했어야 됐나요? 우선 얘를 다 마저 뿌려줄게요. 우선 얘는 하나 더 따줄까요? 밀크 따줄게요. 밀크보다 요 초록을 따줄게요. 프랑켄슈타인을 마저 하기 위해서. 네, 이제 프랑켄슈타인.
짠! 이걸 다 쥐어 짜냈어요. 이제 3개 남았으니 딱 3개가 맞네요. 여기, 여기, 여기. 계속 떨어지네요. 우선은 호박 친구부터 따줄게요. 소리가 살짝 이상해요. 그 다음 여기 해골이니까 해골에 맞게 짜줄까요? 남아있나 볼게요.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여기 있는 친구들은 하는 거 아니지만 해볼게요. 살짝만. 곱게 펴서 여기 있는 애들도 짜줬으면 귀신도 짜줘볼까요? 이걸로? 남은 걸로 2차 만들기도 할게요. 이거를 이렇게 곱게 펴주고 요것도 마저 짜줄게요. 아니다, 핑크색을 짜볼까요? 핑크색은 쪼르르르르 어디로 튀니? 이상한 곳으로 튀어요.
우선은 이건 이 상태로 두고 완성됐으니 넣어놓을까요? 떠나러 가볼게요. 짠! 완성되었어요. 우선 하나 맛볼까요? 이거 맛볼게요. 헉, 그 어떡해요? 그러면은 이 친구 말고 프랑켄슈타인의 됐어요. <laughs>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이게 빼기가 참 어려워요. 아, 부셔질 것 같아요. 다른 건 못 뺄 것 같나요? 우선 하나 맛볼까요? 맛이 참 특이해요. 이번에 할로윈 특집으로 말랑이를 그려볼게요. 호박호박 말랑이. 우선 잎사귀부터. 잎사귀 부분을 먼저 그리고 동그란 부분을 그려줄게요. 그 다음 세모, 세모, 하고, 하고, 입을 그려줄게요. 이상하게 짰어요. 그래도 줄도 마저 그어줄게요. 눈 모양은 좀 다르게 그리지. 이렇게 됐어요. 그럼 색칠해줄게요.
이렇게 잘랐어요. 지금 제가 한 겹을 안 잘라서 이렇게 해서 하나만 더 만들면은 호박이면 말랑이. 그 다음 귀신 말랑이도 만들어 볼게요. 귀신 말랑이는 간단하게 남은 종이 써서 해볼게요. 우선은 색칠한다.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 요령 모양해서 이렇게 하고 자르면 끝. 그러면 유령 친구들도 되겠죠? 지금 제가 만들기가 힘들어가지고 지금은 못 만들 것 같아요. 그럼 시간에는 바로바로 여기 있는 호박하고 여기 있는 유령하고 비석, 여기 있는 종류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 할로윈 특집 만들기를 해보자. 그래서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은 간단한 호박부터 만들어 볼게요. 저는 천사점토하고 클레이 두 개 다 준비했어요. 근데 우선은 호박은 알클레이로 해볼게요. 여기 천사점토로 색깔 섞어서 사용해도 되긴 돼요. 빨간색 하고 노란색이 찾을게. 노란색이 나와라. 지금 색깔이 섞인 상태여서 꺼내야 돼요. 우선 나와라. 됐어요. 우선 섞어볼게요. 얘는 섞였으니까. 그 다음 이 친구와 똑같은 비율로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섞어줄게요. 오, 주황색으로 변환 중이에요.
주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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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 됐어요. 살짝 흰색이 섞인 주황이 되어버렸어요. 핑크색을 넣다 보니. 그래도 색깔은 예쁘죠? 이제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동글동글동글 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에 놓고 살짝만 꾹 눌러줘서 이렇게 이 정도로 만들어줄 거예요. 그 다음 요런 종이, 근데 단단한 종이가 좋아요. 단단한 종이, 이런 자 같은 것들을 가져와서 쓸 거예요. 이렇게 해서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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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눌러주면 호박처럼 돼요. <clears throat> 이제 여기 위에 얹을 잎사귀를 만들어 볼게요. 잎사귀는 초록색 조금이면 돼요. 요 정도 해서 우선 꼭지부터 동글동글동글 길쭉길쭉길쭉 이렇게 만들어주고 소량의 알클레이로 동글동글동글동글 만든 다음에 이런 곳에다 대고 꾹 눌러주고 호박한테 붙여주면 돼요. 꼭지도 슈슈슈슉. 짠! 호박 완성! 그럼 이번에는 귀신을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 아이폼이 있는 친구들은 아이폼을 준비해주세요. 우선 흰색액을 쓸 거예요. 그래서 동글동글동글동글 이번에도 동글동글하게 다 만들어줄 건데 안 보이죠? 꾹 눌러줄 거예요. 꾹 눌러주고 얇게 펴줄게요. 그 다음 네모 모양을 잘라줄게요. 칼 잘라서 쓱쓱쓱쓱 쓱쓱쓱.
슉슉 하고 떼어줄게요. 한 번 더. 이쪽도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돌돌돌돌 말아서 이쪽과 이쪽 친구를 연결시켜줄게요. 하고 여기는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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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짠! 손 넣고 마무리해줄게요. 여기는 모양은 마음대로 해주세요. 쇽! 한 가지 귀신 만들기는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어요. 이렇게 동글동글 길쭉, 조금만 길쭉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 안에 구멍을 뚫는 방법도 있어요. 가위로 돌돌돌돌 돌려가면서. 근데 그 방법은 지금 안 할게요. 그 다음 아까 무덤 만든다고 했죠? 무덤은 아이폼이 있는 친구들은 아이폼 준비해주세요. 전 가지러 오겠습니다. 짠! 저는 아이폼이 있는데 검정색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를 물에 살짝 녹여준 다음에 동글동글한 것만 골라서 꺼내줄게요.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 통 준비하기. 잠시만요. 통을 꺼낼게요. 통 준비하고 아이폼을 쓸 만큼만 뿅 꺼내줄게요. 그 다음 세 번째, 물 가져올게요. 물병에 있는 물을 쪼르르륵 안 나와요. 그 다음 잘 저어줄게요. 녹아라 녹아라. 녹이고 오겠습니다. 녹여줬어요. 손이 난리가 났어요. 색이 달라서 아이폰만 해야 되는데 물을 꽉 짜주고 섞어야 되려나? 있는 물을 빼고 섞어줄게요, 우선. 색이 살짝 검정빛이 날 것 같긴 해요. 어떡하죠? 우선 해볼게요.
손이 한쪽 손은 사용이 불가능해져 버렸어요. 어떡하죠? 내 손. <clears throat> 우선 한쪽 손으로 마무리를 계속할게요. 찬 거는 섞고, 한쪽 손은 섞고 한쪽 손은 모으고. 하는데 꽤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어떡해요? 이렇게 되고 있어요. 검정빛이 살짝 도는 것 같아요. 우선 만들어 볼게요. 돌돌돌돌 돌돌돌돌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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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돌돌돌 돌돌돌돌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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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여기를 납작하게 만들어주고 이제 비석 만들어 볼게요. 비석은 아무 색이나 괜찮아요. 아무 색이나 이렇게 준비한 다음에 돌돌돌돌 만 다음에 이번에도 바닥에 내려놓을 건데요. 내려놓을 때 호박 만들었을 때보다 조심히, 그래서 내려놓을 때 이렇게 내려놓고 이렇게 내려놓고 꾹꾹꾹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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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면 비석 완성. 이렇게 해서 할로윈 특집 끝! 다음 할로윈 특집은 더더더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